아빠 1등 한다.
안 돼.
아빠 1등이라는데?
그래? 엄마 아빠 1등이에요?
글쎄, 누가 1등인지 모르겠는데.
아빠 1등이래, 엄마가.
엄마, 아빠 1등이래요.
그래?
네.
아직 결과가 안 나왔는데? 끝까지 열심히 해야지.
저 끝까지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
응, 화이팅!
네, 아빠 저 벌써 시작하고 있는데요. 저 맞추고 있는데요, 벌써.
아빠도 맞추고 있는데요.
오가 어디 있지? 오? 오가 어디 있지?
얘는 못 찾을걸.
아, 나 알았다. 저 알아요. 저 안다니까요.
안다고?
네.
맞춰봐.
네. 바로. 네. 못 찾겠다. 아빠, 요거 어디 있어?
그게 뭔데?
불가사리인데 어디에 맞춘 건지 모르겠어.
불가사리?
네, 여기 있네.
알면서 물어봤네.
아빠, 엄마, 아빠 더 잘 맞춰요.
아빠도 잘 맞춘다고?
<laughs> 네.
이엘이도 잘 맞추는데요?
아니거든.
이엘이 엄청. <laughs>
아니거든. 나 아직 못 찾겠거든.
다른 거부터 해, 그럼.
아니야, 천천히 잘 해봐.
싫어. 싫어.
알쓰고 못 찾아. 아빠 기다려줄게. 멈춰 해, 빨리.
싫어. 기다리지 마.
아빠도 하고 있대, 이엘아.
뭐야? 멈추고 있잖아.
아니, 아빠 하고 있어, 이렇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하는 척해, 하는 척.
알았어. 어디지? 어디지? 이거 어디지?
자, 네모 할게요. 네모 여기 있다.
오! 이엘이가 하나 넣었네?
아빠,
응?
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어야 돼.
알겠어. 아빠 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을게.
이거 찾고 말 거야.
과연 찾을 수 있을까 없을까 해봐. 과연 찾을 수 있을까 없을까 해봐.
과연 찾을 수 있을까 없을까?
내가 한번 찾아볼게.
이엘아, 엄마 궁금한 게 있어.
네?
이엘이 그 퍼즐 다 외워서 하는 거야?
네.
그게 다 외워진 거야?
없네. 아니요, 아직 못 외웠어요.
음,
저 꿈나라에서도 못 외웠어요.
음. 이엘이 퍼즐을 많이 해서 뭐가 뭔지 다 아는구나.
다 목만 안 알거든요?
재밌어?
아니요.
재미없어?
연습이, 퍼즐만, 연습이 재미없어요.
아, 퍼즐 맞추는 연습이 재미없어?
네.
그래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거는 좋지?
네.
이엘이 벌써 두 번째네. 이제 차곡차곡 쌓이겠다.
차곡차곡 쌓이겠다고?
응.
이는 어디에 해야지? 근데 저기 있다.
<laughs>